내려와서 앞에 보면 이제 tibialis의 bone이 보이죠? 만지면은 tibialis bone이 쭉 나오죠? 예, 그래서 요거는 여기 malleolus 요 뼈다구 요쪽은 누구의 저거야? 뼈다구야 요거.
비골.
Fibula의 뼈다구예요. 그래서 자, 여기 이게 좀 잘 안 잡히냐? 자, 여기 보면 fibula 골두가 이렇게 있어요. 골두. 그 다음에 tibia에 튀어나와 있는 골두를 찾아요. 그래서 자, 그래서 이게 많이 삼각형을 찾아서 이게 무슨 자리?
족삼.
아, 조금 다른 양으로 시작하는.
양릉천.
그렇지, 양릉천.
양릉천.
양릉천을 찾아야 돼.
아, 양릉천 포인트구나.
양릉천. 양릉천의 자리가 다리 하퇴를 컨트롤하는 중요한 혈자리예요. 양릉천. 그래서 요거를 딱 잡고 얘는 내려와가지고 발목 ankle을 지나서 엄지발가락 이 밑에 가서 붙어 있어요. 여기 밑에, 여기로 다 근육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래서 얘가 발에 있는 이 아치를 만들 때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발목에 강한 무슨 근육? Dorsiflexion 하는 근육이죠. Dorsiflexion 하는. 그래서 길이를 무릎에서 여기까지 재요. 자, plantar flexion 시켜놓고 다리를, 자, 여기 안에 medial 이렇게 엄지발가락으로 와서 ankle까지 붙였어요. 이렇게 조금 길다. 뭐 괜찮아. 그래서 우리 tibialis anterior로 와가지고 조금 와서 이렇게
아, 거기서 스위치가.
여기 이렇게 조금 이렇게 길어졌어요. 그래서 원래는 제일 중요한 이렇게.
그리고 음릉천에 여기 다, 아, 양릉천.
그래서 양릉천에 양릉천 요 포인트가 여기서 테이프가 이렇게 딱, 응?
붙여지는 곳.
딱 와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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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였죠? 이리로 넘어가지 않도록 이 뼈다구에 붙여서 연해서 오고. 자, 그래서 얘의 근육이 활성화되려면, 누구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해?
레티나.
Retinaculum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잘라서 Retinaculum을 붙이는데 이렇게. 자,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감고 retinaculum 이렇게 붙였어요.
이것도 아침
뭐냐면, 자, 다시 그려서 이 뼈가 여기 살짝 물려야 돼.
그리고 이쪽 뼈도 가운데 들어가게.
안에도 여기가 뼈가 요렇게 요렇게 물려야 돼. 위로 덮이지 말고 밑에. 그렇다고 뼈를 안 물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 이걸 살짝 잡아야 돼.
고정하면서.
네, 뼈를. 그렇죠? 뒤집으세요.
Had to convince my friends this time. Think you're toxic to my mind, but I know they don't know what you're all about.